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잔치국수 말아봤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만든 무생채, 시금치, 콩나물, 겉절이까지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잘 먹겠습니다. 난 시금치랑. 오, 소리 장난 아닌데?
맛있어. <laughs> 김가루와 마늘을 조공했으나 <laughs> 절대 음식은 주지 않는데.
이 잔치국수 면 끊기는 게 너무 좋아.
어부도 보니까 이 부드러운 식감을 좋아하더라고, 나처럼. 소면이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 난 우동이 좋아.
맞아.
난 쫄면보다 우동이 좋아.
나는 잔치국수. 아, 맛있다. 오늘 좀 매콤하네. 이 고추가 매워서 그런가?
맞아. 김천에서 유부를 채 썰어 주나요? 저도 우동, 칼국수면, 수제비면 이런 거 좋아해요.
전 소면, 냉면. 약간 얇은 면이 좋아. 당면도 그냥 둥근, 그냥 일반 당면.
나는 중국 당면, 분모자 이런 거 좋아.
<laughs> 넓적 당면.
몽실통통님 안녕하세요. 나도 냉면이 잘 안 끊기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난 냉면 그래서 잘라 먹잖아.
냉면에 근데 또 고기 있으면 또 빼먹을 수 없어.
아우, 그치.
음식 저 터진 거 좋아하고 <laughs> 식감 중요시 생각하는 것보다 저랑 입맛이 비슷하시네요. 그런데 <laughs> 저는 맛보다는 식감파입니다. 그 층면이 보통 냉면보다 조금 더 부들부들하지 않나요? 막국수면처럼? 저 위기가 오려 해요. 면만 보면 눈이 뒤집혀요. <laughs> 무섭네요.
면 좋아하시는 분들 있지.
무서웠네요. 무섭네. 눈까지 뒤집고 보신다니. 무서워요. 응?
태영이님 안녕하세요. 근데 그 식감 왕이라고 하는 닭발을 별로 안 먹음.
닭발 맛있어.
난 닭발 별로야.
어렸을 때 컴퓨터 하면서 닭발 시켜 먹으면서 밤새 컴퓨터 했는데. <laughs>
밤새 닭발만 먹은 거야 그럼?
야식으로.
나는 그 컴퓨터 PC방을 안 가가지고 그 맛을 몰라. 밤새 게임하는 맛을 몰라. 맞아. 밀가루 끊으셨다고 그래, 차또님. 아니요, 영상이 있어요. 먹방 있는데? 오늘 올라간 영상이 햄구이죠, 햄구이.
어링 커플 먹방 가면 있어요.
먹방은 어링 커플 먹방 채널에 올리고 있기 때문에 글로 가셔야 돼요. 요즘은 현미면, 보리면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어부 성시경 목소리 은근 들었음. 근데 성시경 씨처럼 노래를 잘하진 않아요. <laughs> 아니, 못하는 건 아니지만, 아니, 성시경 씨 넘사벽이야.
감미롭게 잘 불러. <laughs>
왜 이래. 내가 내 생각에 감미로움은 성시경 씨 뛰어넘는 사람 없어 세상에. 응?
목소리 성시경인데 노래 부르면 전인권이래요. <laughs>
에이, 그건 내가 놀릴 때 하는 말이지. 그냥 평범한데 성시경은 넘사예요. 응? 어릴 때는 성시경의 그 감미로움을 몰랐거든요. 와, 근데 성시경 씨가 엄청 감미롭더만. <laughs> 제주인데요? <laughs>
약간 그게 안 돼요. 그 중간음.
어부가 고음을 올릴 때 확 치고 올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아니 무슨 전기호랑이 창법이냐면서, 응? 꼬털 창법이냐면서 내가 전인권이냐고 막 이랬거든. 고음을 올릴 때 급발진하잖아.
안 올라가.
특히 전화상으로 되게 좋아하셔, 다들.
목소리가 좋은 편이야. 성시경 씨 목소리가 있긴 하는데, 근데 다들 그럼 이제 노래 부를 때도 성시경만큼 감미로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성시경 씨의 감미로움은 진짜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다.
음, 음,
나는 성시경 씨 노래 들으면 마음이 막 애잔해져 막.
음. 인정, 인정.
인정 진짜. 발라드는 성시경이야.
따라 부를 수도 없어.
저기 묵 썰어서 넣어도 맛있는데 이런데. 맞아요. 저 소면 다 먹었어요. 저는 괜찮아요.
저희가 아침에 밥을 먹고 와가지고
우리 오늘 브이로그 찍었어요. 여러분 브이로그 또 이번 주는 토요일날 올라가거든요. 토요일날 올라가는 브이로그도 많이 봐주시고 또 계속 찍고 있으니까 매주 금요일 또는 토요일에 한 편씩은 최대한 올라가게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제가 엉덩이를 살짝 들었어요. 언제 뭘 방구를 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응? 밥 먹을 때 그런 비매너짓 안 하거든. 토요일날 오전 11시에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우리 옥슈슈님이 꼭 장 보는 거, 어링님 그 야채 장 보는 거 꼭 보고 싶다 그때 요청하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찍어왔습니다.
음.
<laughs> 왜 이렇게 크게 화를 내시죠? 그런데 나를 완전 비매너 빵구쟁이로 만들잖아요. 응? 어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면 어느 정도죠 저는? 응? 그래서 오늘 보통은 원래 브이로그 찍은 날은 먹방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따끈한 국물이 땡기는 날이기도 하고 일찍 오늘 움직였고, 그리고 오늘 날이 추워가지고 그치?
일찍 찍었다. 음,
국수가 땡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소면으로 했지. 또 소면이 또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음, 음,
나물에다가 그치? 점심에 먹기에 딱 좋아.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잔치국수 좋아.
맞아. 나 원래 잔치국수 별로 안 좋아했거든?
음,
어부랑 살면서 잔치국수의 맛을 알게 됐어. 시장다운 시장. 제가 좀 장 보는데 자주 가는 시장. 저는 보통 그 시장을 가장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음. 시장 가자 하면은 보통 거기.
대부분 거길 많이 가요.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